아. 야, 상훈이. 어. 상훈이 벌려. 아이.
그렇지. 빨리 가야지. 그렇지. 아, 좋았어.
쟤 뭐하냐, 수영이?
아유, 적어놔야지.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장훈아, 빠져나가야지 너는 이제. 장훈아. 안 돼.
아, 이거 때리는 척 약해.
아니, 기선.
움직여. 서 있지 말고 항상 얼른 공 튈지 몰라.
돌아 나가려는 백민이는 논스톱.
잘했어, 이번에.
줘 그냥.
잘했어. 어? 아주 잘했어.
잘했어, 장훈이. 장훈이 잘했어.
여기 안 봐. 이거, 이거 잘하면 게임 보게 해줄게. 알았지?
야, 상훈이 쟤 어디가 있어? 야, 상훈이 너 어디가 있느냐고.
이 학년보다 삼 학년
연결! 상경아, 상경아, 이제 출발하려고 그러는 거야? Good. 인서 걸어 다녀라. 걸어 다녀.
어, 고영 잘하네. 그렇지. 그렇지.
야, 수영이. 아, 너 걔 똑바로 잡으라고.
필요 없어. 천천히 해야지, 이거 봐, 성경아.
자, 나 바짝한 이거 늦었잖아 또.
아이.
만들어. 사이즈 하자. 길게 길게. 한 번 더. 가운데.
빠르게, 빠르게. 그래. 아유, 태호 혼자 오프사이드 나와.
민이가 민이가 뒤에. 민학이 뒤에.
올라와야 돼.
한 번 더. 끝에.
인서. 아, 돌아서면 되잖아. 아, 쟤 왜 저러냐, 쟤.
길게 길게. 아, 치고 나가자. 걸렸다. 놔줘. 그렇지. 흔들어. 반대. 아, 멸치 큰일 났네 저거. 아.
그러니까 한 템포 빨리 움직이라고, 니네. 그리고 야, 저기서 one, two 리턴 나오면 중앙에서 쇄도로 해야 되는데 공 온 다음에 가려니까 안 돼. 컨트롤. 출발, 빠르게, 빠르게, 빠른 스텝. 빠르게 하라고, 빠르게. 줘.
끝까지 안 해줘.
줘, 임마, 이거. 줘. 라인으로 줘. 돌아 뛰어, 뛰어, 쳐. 빨리.
길게 길게 가야지, 길게. 이거 두 번째 가면.
뭐야, 이거 안, 안 되면.
줘봐, 저거 줘, 줘. 길게 쳐. 길게.
길다.
가, 또 가, 가, 끝까지 가.
빨리 라인 올려.
리바운드 이거 리바운드 나왔다. 이거 푸시 아니고 리바운드 빨리 준비하지 마.
출발. 아, 너는 아무것도 안 된다.
반대, 반대.
커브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고.
마, 아까 빨라 가, 이거 빨리 가, 이거 빨리 가.
그렇지, 구현이, 어, 좋아. 자, 바로. 그렇지.
몸을 돌아고
장훈이, 장훈이 사람한테 패스하려니까 그러지. 공간에다 줘야지, 공간에다가.
하고 때리니까 안 되는 거야. 네가 사람들 끌어야 돼.
자, 이번에 진짜 마지막, 이제 마지막이야. 줘봐.
나와, 잠깐만 나와야지.
자, 봐봐.
Good 패스.
봐봐. 공을 선생님들까지 치고 오는데, 치고 오는데, 이렇게 해서 뻥 쳐가지고 뛰어오는 거 아니야.
피하지 말고 그냥 쳐.
알았어? 좋아. 공을, 공을 최대한 많이 만드는 거야.
야,
하나, 많이, 많이 만져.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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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치는 거야.
혼자. 어?
알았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앞으로 계속, 바로.
들어.
후, 후, 후.
돌아서 원투.
알았어? 길게 뻥 치고 이렇게 뛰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알았어?
안보 비싸.
알았어? 이거 잘하면은 생각해보겠어. 기다려.
인서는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시작! 빨리 빨리. 그렇지. 공을 많이 쳐야 돼, 많이. 그렇지. 아, 좋아. 어, 그만. 많이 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봐봐, 봐봐, 봐봐. 써. 공이야, 몸이 뒤로 가는 게 안 돼. 몸이 뒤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어, 구현이. 구현아.
아이고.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자. 그렇지. 어, 많이 쳐, 많이 쳐. 그렇지.
야, 서린서!
자.
야!
빨리 안 쳐. 빨리, 그렇지. 그렇지.
엠마!
그렇지.
아, 쟤는 잡아가지고 패스 가는데도. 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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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지마. 아유, 아무것도 못하네. 몸을 끼고 들어가야지. 말 더 많이 하고 해라. 몸으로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빨리 그냥 축! 축!
말을 안 돼. 기호가 냅둬 말을 안 되지 그거를. 못 했어.
자, 여기까지 하지. 알았지? 아이고, 얼로 주자, 쟤는. 아이고.
자, 준비.
빨리 밀고 나와, 밀고 나와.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그렇지. 좋아. 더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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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출발.
움직이지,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일 거야. 기욱이 안 움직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몸이 뒤로 가지 말랬어, 앞으로 했어. 출발. 그렇지, 그렇지. 자, 출발. 더, 더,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았어. 출발. 더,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출발.
강훈아, 강훈이 공 피하는 거잖아, 너 지금 헤딩하는 게. 너 어제부터 피하더라고, 보인다고.
그렇지, 해, 그렇게 또.
연결. 공간에다 패스하랬잖아.
아, 지금 완전 잘했어.
잘했어, 기석이.
근데 게임 보니까 안 되겠어. 일로 와. 이쪽 봐. 이쪽 봐. 자, 여기서 이제 봐봐. 여기, 여기 줄 서. 건석이 일로 와. 앞에. 건석, 건석이 뒤로. 건석이 뒤로. 너, 너무 돌려. 됐어. 봐봐. 이제부터 아까처럼 아까, 아까 가가지고 와서 거기 페널티킥 차는데 알아 몰라. 거기까지 가가지고 어, 봐봐. 아까 전에 치고 가다가 알았어? 저기 페널티킥 차는데 저기 조그만 거 있어. 조그만 거. 하얀 거. 거기 앞에 가서 거기 앞에 가서 옆으로 툭 치고 가서 그치?
잡았으면 네가 이렇게 그렇지.
알았어?
야, 유수영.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그런 거 주방으로 나오면 몸으로 빨리빨리 대면서 나오면 되지.
이제 빨리 가서 해야 돼. 툭!
저봐, 저봐, 지금 그 얘기하는 건데.
이거, 이거 어, 수비전환, 용석이 수비전환.
넣어줘. 빨리 흔들어. 아유, 그걸 어디로 치니, 임마.
그렇지. 자, 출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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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좀 빨리 해야지. 빨리 치고 가. 야, 너 한준이 얼른 치라 했어, 한준아. 얼른 치라 했어.
아유, 문효준, 문효준.
얼른 치라 했어. 빨리 했어, 준현이.
아유, 나 같으면 미리 출발하지.
넘어왔다, 넘어왔다, 넘어왔다. 넘어왔다, 다 이거 또. 됐어. 가져와라.
얼른 치고 가야 돼. 너 한준이 너 얼른 치고 가야 돼. 저기, 저기, 저기 보고 쳐야 돼. 어, 치지 마. 쳐!
아, 걸로 가면 안 되지.
야!
어! 저 사람, 앞에 사람이 슛하면 나가는 거야. 자, 다음 나가, 이제. 어, 빨리, 빨리, 더. 더 앞에 보고 쳐. 더 빨리 안 가, 더 빨리 안 가, 김인이. 봐봐, 봐봐, 얘들아, 봐봐. 야, 야, 얘들아, 얘들아. 이, 이 하얀 거 있지? 이게 수비야. 수비 때 여기 와서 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여기서 쳐야지. 이 전에서 쳐야지. 그러니까 동그라미 전에서 쳐야지. 알았지? 예. 동그라미 전에서 쳐야지. 더, 더. 훅! 너 가까이 줘봐, 줘봐. 너 뺏겼어, 너는. 너는 뺏겼어. 빨리 나와. 다음 출발. 미리 쳐야지, 미리. 출발.
영훈아 원래대로.
자, 앞에서 출발시켜, 출발해줘, 뒤에 사람이.
아, 쟤 올라오는
봐봐, 야, 야, 야.
또 안 뛰어, 또 안 뛰어.
아무나, 여기가, 여기가 제일 동그란 데야, 거기가. 어? 여기가. 여기, 여기가 다 여기가 출발이야.
가! 자신 있게.
여기 쳐야 돼. 뺏겨, 안 뺏겨.
네.
어디야? 어디야?
나 올려서 하나.
이거 이렇게 해야지 안 걸리지, 그지?
용성이.
미리 쳐야지, 알았어?
상훈이 너는 들어가. 얘 체크하라 그러고.
봐봐.
상훈이 들어가라고.
여기 봐.
뒤로 가라고.
자, 미리 쳤어. 미리 쳤어, 그지? 쳤는데, 쳤는데 슛 빨리 안 하고, 쳤는데 슛 안 하고, 치다가 하면 수비가 가만히 있겠어, 안 있겠어?
몸으로 쭉 밀고 나와야 돼, 인서야. 기섭이 좋아.
가만히 있어, 없어?
더 더 더 더 더.
가만히 있겠어, 없겠어?
더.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빨리 여기서 미리 치고 빨리 가서 슛하고. 알았어, 알았어? 출발! 미리 치고 빨리 가서 슛하는 거야. 미리 치고 빨리 가서 슛! 그렇지, 그렇지, 알았어?
수비형, 수비라고. 여기 수비형 미드필더라고 너.
가! 가! 일로 와, 땡겨! 땡겨! 동서가! 앞에 줘, 앞에!
아니 상훈아 가운데 가라고. 어우 좋아, 원준이 좋아.
나가, 나가!
아우. 다른 사람 체크해. 다 거기 가면 어떡해.
상훈아, 상훈이 가볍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돼, 가볍게.
더 빨리 안 가, 더 빨리. 미리. 슛. 빨리 또 빨리.
민서, 아니 많이 움직이라는 건데 너는 네 할 일하고 그 다음에 안 하잖아. 너 곰이야 곰? 어?
나가.
아이, 도대체 힘만 줘서 하려 그러고 뭐 하는 게 있어야지 이거.
가.
카운터! 그렇지. 머리로 해.
잡아라, 잡아라. 해, 나가, 해.
아, 야, 수영이는 뭐야, 수영이.
그렇지. 동현이, 동현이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아, 또, 또 봤어. 못 가서게. 그렇지. 나가, 용석이, 용석이. 아, 갑자기 그거
수영이는 뭐하냐고, 그걸 왜 쳐다봐?
잘했어. 어? 자, 한 발씩 들어와, 안 돼.
좋아, 좋아, 기석이 잘했어.
와, 이제 빨리 가서 가운데 멈추고 슈팅하는 거야.
아니, 자기 사람 체크해보라니까. 상훈아, 거길 왜 나가 있냐고.
그렇지. 또 앞으로 와, 또 앞으로 와. 또 앞으로 와. 또 앞으로 와. 또 앞으로 와. 다 일로 와. 다 앞으로 와.
빨리 라인 올려. 라인 올라와. 빠르게. 너 빨리 안 들어갈래?
달려오는 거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아, 저 고개 들어. 또 이거 컨트롤 봐봐.
아, 등을 줘야지. 그걸 막 갖고 나갈 생각만 하냐 너는.
아, 강하게.
돌아서 쳐, 이제 쳐. 피하지 마 너. 피하지 마.
정현아, 야, 사 학년이야.
강훈이 잘했어. 근데 그 전에 넘어와야지. 경민이 얘 쇄도할 줄 몰라. 공 온 다음에 갈 거야 니가.
은하다.
아유, 약해. 적당해. 멈추지 말고 차는 거야. 멈추지 말고. 그렇지. 멈추지 마. 멈추지 말고. 멈추지 마.
그리고 너 이 뒤로 나와. 이 뒤로. 이리 나와. 이리 경민이가.
예, 아이, 좋았어.
때려 때려 그냥.
그렇지. 멈추면 안 돼.
아, 태호가 골잡이네. 태호야, 태호 잘했어.
얘들아, 얘들아, 봐봐. 뛰어가는데, 뛰어가서 공이 여기 있다고 뛰어가서 멈췄다가 하려면 되겠어. 그냥 어떻게 하겠어? 바로. 뛰어가는데, 공이 앞에 있어.
노준이 잘했어 지금.
뛰어가서 멈추지 말고 그냥.
아.
멈추지 말고 헤딩으로 빵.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그렇지, 인서 더 밀고 나와, 더 밀고 나와. 상훈아, 너 상훈이, 아니 너 아무리 아파도 지금 뭐 하는 건가 봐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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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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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아이고, 상훈아.
쉽게 쉽게.
쳐.
기다리면 안 돼.
그렇지. 그냥 한번 넣어줘. 넣어줘, 그냥 힘 빼고. 맞춰.
네가 더 빨라.
야.
오케이. 주하나. 앞에서 경합하면 뒷볼이 아니라고.
야, 야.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되지 뭐.
이 수비전환 빨리빨리. 쉽다 새끼야. 아이고, 저 둘이 난리 났다 오늘 둘이.
와, 가다 왜 서, 장훈아. 어이, 뭐해, 같이 경합해.
지가 지가
간 다음에 뛸 거야, 너 산정이 계속. 좋아, 태워, 좋아.
잡아라, 잡아라, 초! 사이드 열다가 로 패스! 잘 봤어. 잡아! 보고!
나와! 나와!
킬! 킬 잘 잡아라, 잡아라! 아, 첫, 첫 터치 마, 저 첫 터치 저거, 아이고.
가지고 나와, 빨리 나와! 왜 떨어뜨려, 왜 떨어뜨려? 쟤 병민이는 뭐하냐, 저기서?
아우.
어, 병민이 뭐해?
거 알지? 진짜 사나이 친구 아니야?
너 왜 안 뛰어?
병무 나가, 병무 나가, 턴.
좋아, 좋아. 어이, 원준이, 원준이 잘했어.
아직 안 끝났다. 집중하자. 용서 뛴다.
예, 저봐, 너 지금 뭐하냐고, 병민아, 너 하는 짓 봐봐. 어?
하! 나와서, 나와서 해야지, 나와서, 이씨.
아이고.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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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말. 어, 멸치, 멸치, 멸치.
아이고, 네가 안 피하고 지금 덤벼들었으면 네 볼이거든. 어?
끝까지 하자.
얘는 이제 공 온 다음에 가려고 그러고.
나가서, 나가서 주고 나가.
돌아서. 빨리 연결해 이제. 아,
나가, 나가, 병모 나가.
가운데, 가운데, 기욱이.
연결. 줘, 사이 줘. 그게 사이야 임마.
안 돼. 왜 돌아, 왜? 용승이 서 있으면 안 돼.
꼭 찍어. 그래.
왜?
잘했어, 잘했어.
나가, 나가. 이거 늦었잖아.
연결.
감독님 저한테. 감독님 저한테.
결정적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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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훈아. 잘했는데 그거를 그냥 차는 건데 정확히 골이 안 들어가더라도 모서리를 보고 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하! 하! 하!
킵은 뭐하냐 지금 쟤? 인서 좋아, 인서 좋아. 야, 킵 뭐하는 거냐고. 연결, 연결, 연결. 아, 상훈이 왜 피해 거기를. 더.
밀리면 안 돼, 용수. 형부 오른발로 좀 때려.
아이고, 너는 뭘 어떻게 하나를. 오, <laughs> 좋아, 좋아. 연결. 아, 수염이 이제 뭐야.
아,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돌아서. 왜 바깥으로 도망을 가? 툭! 안 도와줄 거야? 어? 나이스 패스.
아이고, 아이고,
경민아, 지금 봐봐봐.
가운데, 가운데, 용승이, 용승이.
지금 거도 또 서 있으니까 그런 거야.
돌아서, 돌아서, 용승 가.
끝까지.
네. 올려. 잘 잡아놓고, 잘 잡아놓고. 아.
야, 경민아, 경민아, 좀 더 움직여야 돼.